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 고속도로 구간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을 잊지 마십시오.
아!
잠깐만.
응.
웽, 웽, 웽.
야, 이 길이 조용한 거 처음 봐.
이런 시간이잖아.
자, 이 길이 조용한 거 처음 봐요. 그쵸?
그쵸? 와, 아이집이 너무 멋진데.
대게 후.
뒤에 차. 해파랑공원. 해파랑공원 있대. 아름다운 바닷길 영덕 대계로래.
강구 출발! 울진 은어다리 향해 가는 중. 안개, 안개 낀 아침 동해바다.
영덕읍 대불이다.
이 작품 이름인가 봐. 대양의 빛.
눈에 보여, 눈에 보이긴 아무것도 아닌데. <laughs> 어머,
바다 아무것도 안 보여.
일 번 인증센터.
좋다. 여기 정말 잘 찍혔다. 진하게. 다운힐 좋아. 동해바다 좋아.
아홉 시 사십구 분 동해안 자전거길. 바다, 바다도 많이 보지만 이렇게 어필도 많답니다. 열 시 정각 삼 단 고음이 아니라, 오, 또 있어. 삼 단 고음이 아니라 몇 고음을 올라서 올랐더니만 또 있다 앞에. 와, 완전 심함. 완전 심함. 이걸로 가겠다. 브레이크 잘 치라고 달려. 아깝게 했죠 뭐. 와, 어, 후, 와, 와. 축산면
축산면, 축산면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멋져.
동해바다.
여기 달리는 동안 폭포 처음 본다. 아, 와, 폭포만 봐도 시원하다. 고래불 대교. 어, 그럼 고래불 인증센터가 멀지 않았네. 고래불 대교. 와, 다리가 시원해 보여.
동해안 경북구간 자전거길 노래 불러 봉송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봉송정.
서해 태안 신두리 사구 같아요.
고래불 해수욕장 경곡지구.
아름다운 거리.
고래 강가
고래. 고래불 지났어요. 고래.
울진군 후포면입니다. 지금 현재 사십일 킬로미터 탔고요. 사십일 킬로미터 탔고요. 두 시간 삼십삼 분 걸렸습니다.
열한 시 이십육 분.
열한 시 이십육 분?
네, 후포면에 들어왔어요.
어. 후포면
여기 비포장 있으면 거기구나.
저거?
여기 비포장 있으면 거기구나. 어. 보면 잠깐 비포장 나오거든. 맞잖아, 비포장 구간. 헐. <laughs> 오케이. 군수님, 어. 군수님, 여기도 포장해주세요. 군수님, 여기도 포장해주세요.
야, 이런 데크길은 너무 멋있게 해놨다, 그죠? 아, 철수.
열한 시 삼십 분. 와, 바닷가 가까이 자전거 도로. 너무 멋져요. 후!
길이 내려앉아 버렸다.
길이 붕괴됐어.
어, 여기도. 헐.
수포 읍내를 지나고 있습니다. 등기산 스카이워크 휴관입니다. 유리 교체한다고 휴관이네요. 패스. 다음 기회에. <laughs> 시간 벌었다. 이건 뭘까? 뭔가 작업하는 통로 같은데, 그지? 용치봇. 어장 경계. 용치봇.
한 시 사십삼 분 용치곶을 지납니다. 동해안 자전거 길 시월프 그래 지납니다. 와, 예쁘다. 자네 자전거길 만들어놨네. 울진들길. 어.
어, 도 필요하고. 역시 뭔가 계속 바꾸는 게 보기 좋다. 숨쉬는 땅, 여유의 바다, 울진. 울진군. 우리는 지금 울진 바다를 달리고 있습니다. 와, 바다 멋지다. 오, 월성정. 오십육 점 오 킬로미터 탔는데.
열두 시 칠 분.
음.
월송정. 와, 오늘은 소나무 냄새가 덜 나는 것 같다. 코를 벌렁벌렁 해봐요. 이야, 소나무 길 멋지다. 어? 어? 어, 저기 저기가 월송정이야. 차돌길.
가볼까?
이런 너럭바위 길 같이.
돌아갈까?
어?
노바. 시원한 월송정에서 빠져나갑니다. 우회전.
부산 해수욕장. 부산마을 지납니다. 부산마을. 아마 여기 독도 모형이 있는데, 독도 모형이 있었는데, 아직 뭐, 있을라나? 어, 또, 문어도 생겼네? 다시 오니까 달라지는 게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독도. 새로 오는 맛이 난다. 어? 새로 오는 맛이 난다. 뭔가 달라지는 게 있고 이러니까. 적당히 가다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열두 시 오십삼 분 현재 네 시간 사 분 경과 칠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하동 이 지구 이. 칠십일 킬로미터 지나.
열두 시 오십구 분 칠십일 킬로미터 지점. 아, 아, 조심.
안녕.
완전 좋다.
오늘 진짜 조용하다 여기.
어. 그래, 비 온다고 난리 쳐놨는데 그럼 누가 움직이노? <laughs> 간보 우리 둘이 외에는 움직일 사람이 없다. 어. 한 시 십오 분 칠십육 킬로미터 목표. 망양정. 망양휴게소. 망양정이 아니고 망양휴게소.
망령에서 쭉 시원하죠?
말인노.
아. 이거 비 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가자.
비가 몰려오는 거 같아.
안녕하세요.
십오 킬로미터만 타면 되겠다.
십오 킬로미터 구름 몰려온다. 구름 몰려온다. 달려라. 망양휴게소 출발. 한 시 오십구 분요. 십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구름인지 안개인지 몰려와 있어요. 비가 올 것 같아. 빗속으로 가는 것 같아.
빗속으로.
어, 빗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성류굴 십이 킬로미터, 불령사 계곡 십육 킬로미터. 구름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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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빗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다고? 하하. 폭풍 속으로 빨려 들어간대요.
울진 삼포 다리, 여기는 비가 와 있습니다. 봐라, 내가 태풍 폭풍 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다 했잖아. 어.
저, 저, 저저가 왕피천공원이잖아. 다리 건너가면 되는데 뭐. 해상 케이블카. 망양, 망양정에서 내려가는 모양이다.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보이나요? 다 왔는데. 아까 그 감자 때문에.
한자는
어, 사이다만 먹고 와야 되는데. 어. 으이, 참말로. 다 와가지고. 앞에 다 왔다, 여보. 오른쪽이다. 울진 은어다리 인증센터입니다. 와우. 그러니까 삼십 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삼십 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자, 은어다리 인증 이렇게 막. <laughs> 어, 들어가지고 피아노 좀 칠까? 아, 비가 와서 이렇게밖에 정리가 못하네. 아, 그러니까.
은어다리 다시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울진 은어다리 비가 와서 망했다. 음, 이제 울진 터미널로 가요. 이게 울진 왕피천인가? 왕피천에 저 새들은 뭐야? 갈매기야? 뭔가? 자, 울진 왕피천이에요.
동해안 경북구간 완성하고요. 아, 터미널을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오십 분.
이것도 좋아하는 거 이것도.
우리는 세 시 사십 분 도착. 이거 벌써 이거, 이거 흘러가는 물 좀 찍을까?
강구까지 시간 얼마 걸려요? 네.
한 두 시간.
강구까지 두 시간요.
네, 드릴게요. 지나가.